안녕하십니까. 6월 14일 비전뉴스입니다. 우리는 논산 1알 영혼구원과 12개국 집중 선교를 위해 복음의 능력으로 무장한 그리스도의 행복이 흐르는 생수의 강이 된다. 지난 주일 세일의 평화기도회 순회 예배가 평화한국 대표이신 허문영 장로님을 강사로 모시고 요단에 들어서라라는 주제로 비전홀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영적으로 무너져가는 이 시대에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이 되어 나라와 민족의 아픔을 끌어안고 북한 선교와 복음 통일을 위해 함께 기도하였습니다. 그리고 요단에 들어서라라는 말씀처럼 믿음으로 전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민족 통일과 하나님 나라 완성을 위해 귀하게 사용하실 것을 깨닫는 복된 시간이었습니다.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부흥 열망 새벽기도회와 세일의 평화기도회가 새벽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함께 새벽을 깨워 가정과 교회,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고 성령의 권능을 힘입어 더욱 풍성한 열매를 맺는 삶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담임 목사 청빙의 건으로 임시 사무총회가 6월 21일 다음 주일 낮 12시 3부 예배 후에 비전홀에서 진행됩니다. 사무총회에 참석이 어려우신 분들은 위임장을 꼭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전국적으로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생활 속 거리두기를 실천하면서 생활 방역 수칙을 준수해 주시고 교회에서도 마스크 착용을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성경 통독하신 분들입니다. 입원하신 분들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상 6월 14일 우리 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